아, 안녕하십니까. Happy New Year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아, 아침에 해돋이 보러 가려고 했는데 늦게 일어나가지고 밥이나 함께 하려고 일월 일일부터 이렇게 아침부터 나왔습니다. 아, 뭘 먹을까 하다가 떡국 아니면 황태해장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떡국 먹으려다가 추워서 콩나물밥 먹으러 왔습니다.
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와우. 아, 살아있네. 아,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운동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요즘 또 살이 좀 쪘기 때문에 밥 먹은 뒤에 산책하고 운동 좀 하겠습니다. 그 요즘 파쿠르가 대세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연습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Nice. Nice. 아, 여러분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힘든 일이 있어도 잘 견뎌냅시다. Keep going, keep going, keep going. Just do it. Wondering, buttering, like the like amazing, so exciting. I go, I go, I go. 나 완전히 go hard, go hard, go hard. 음, 혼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혼자. 또 소주가 빠질 수 없죠. 소주. 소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혼자여가지고 지금 가게에 지금 혼자 있어가지고 좀 사장님이 제 말을 들을까 좀 무섭네요. 그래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Holy shit. 이렇게 알곱창을 먹고 핫초코 하나 사서 좀 산책을 좀 하겠습니다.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. 오늘 또 일월 일일 기념으로 해서 소주 한잔 했습니다. 하... 내일 출근이어가지고 심란합니다. 심란합니다. 아, 새해에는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저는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에 조금 뭐 바라는 게 있다면 일단 가족들 건강하고 제 주변 사람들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그게 다예요. 저, 와, 오늘 너무 추워요. 너무 추운데 제가 요즘 이 말차에 좀 빠져가지고 말차가 되게 맛있어요. 야, 뭐 유튜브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. 음, 그냥 뭐 친구들도 보고 지인들도 많이 봐주시고. 어제 일 편을 처음으로 올려봤는데, 아니 벌써 오늘 지금 기준으로 한 삼백 명 정도 보셨더라고요. 아, 저는 되게 감사드리고 구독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